중3 천재이 5과 본문 강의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in the sky. 자, 하늘에. 자, 일단 뒤에 지금 where인데 where는 우리가 관계 부사라고 하지? 그럼 항상 이제 관계 부사가 나왔을 때는 자, 관계 대명사랑 구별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관계 자, 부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관계 대명사 다음엔 자, 불완전한 문장이지? 자, 이때 불완전한 문장은 뭐다? 주어가 없던지, 목적어가 없던지, 뭐 보어가 없던지. 근데 주로 이제 주어나 목적어 중에 하나가 없는 거라고 했지? 그래서 뒤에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가지고 자, 관계 대명사를 써야 되는지 관계 부사를 써야 되는지 자, 판단하셔야 돼. 그래서 이때는 저기에 which 자, 이렇게 올 수 없겠지? 자, 여기서 일단은 pass는 여기선 자동사 개념으로 쓰인 거야. 자동사. 자, 얘가 지금 자동사 개념으로 쓰였기 때문에 자, 뒷문장은 뭐다? 완전하다고 보는 거지. 그러면 하늘인데 어떤 하늘이냐면 자, where season pass. 그래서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이지. 어떻게? In a hurry. 자, 굉장히 빠르게. 예? 자, 그런 어떤 하늘에서 자, autumn fills the air. 자, 가을이 뭐다? 그 공기를 자, fills, 채운다는 거죠. 자, 그리고 자, ready I stand. 자, 내가 이제 준비가 됐다는 건데, 자, without worry. 자, 걱정 없이. 자, to count all the stars there. 자, 거기에 있는 모든 별들을 이제 헤아리기 위한 그런 어떤 준비가 됐다는 거죠. 자, memory for one star. 자, 별 하나의 추억 하나. 자, love for another star. 자, another 같은 경우는 앞에 지금 an이 붙었잖아, an. 우리가 a나 an은 뭐다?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쓰는 거지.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자, another 다음에는 자, 셀 수 있는 단수 명사가 되고, 자, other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복수 명사가 와야 돼. 그럼 뒤에 지금 star 보시면은 s가 안 붙었지? 자, 그래서 여기 지금 another이 된 거고, 자, 이 자리에 other이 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자, 또 다른 별 하나의 또 사랑. 자, 그리고 loneliness for another star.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another 다음에 지금 단수가 오고 있지? 자, 또 다른 별에 있어서는 또 이제 외로움. 이제 자, looking for another star. 자, 또 다른 별을 이제 그 동경하는 건데, 자, 동경하면서 자, poetry for another star. 자, 또 다른 별 하나의 또 이제 시. 자, 그리고 자, mother. 자, mother for another star. 자, another 다음에 지금 계속 단수가 온 거 보이죠, 그지? 자, have you read this line before? 당신의 이전에 보다 이 시구절을 자, 읽어본 적이 있습니까? 자, have you ever? 자, 현재 완료 경험이지? 현재 완료 경험.
자, they are part of the poem. 자, 그것은 어떤 시의 일부인데 어떤 시냐면, 자, Counting Stars at Night. 자, 별 헤는 밤. 그래서 윤동주의 별 헤는 밤의 어떤 그 시의 일부입니다. 자, 그 시는 was written. 자, 수동이고, 자, 뒤에 ago가 왔기 때문에 자, 과거 시제를 써야 돼. 과거 시제. 자, 그래서 ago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다 has been written. 자, 이렇게 되면 안 되겠지? 자, 그 시는 오래전에 쓰여졌는데, 자, but 그러나, 자, still remain 여전히 남아있는데, 자, one of Korea's favorite poem. 자, one of 다음에 이렇게 복수명사를 쓰는 거야. one of 복수명사. 여기 s가 빠지면 안 되겠지? 자, 그래서 지금 poem이라고 보면 안 돼. 자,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시 중에 하나로 이제 남아있다라는 거지. 그치? 이때 remain 2형식 동사고 주격 보어 자리 지금 명사가 온 거야. 네. 자, 윤동주는 1917년에 태어났는데, 자, 일단은 1917년, 자, 과거 시점이기 때문에 was born 이랬지? 자, 어디에서? 자, 중국 연변 근처에서 태어났습니다. 자, as a young boy. 자, 이때 as는 자, 전치사처럼 보이지만 이게 지금 접속사야. when이야, when. 자, 이거 지금 when이고, 중간에 뭐가 생략됐냐면 when he was가 생략된 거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그가 이제 어렸을 때 이 말이겠지. 어린 소년이었을 때, 자, 그는 스포츠를 좋아했고, 자, 그리고 자, was a soccer player. 자, 학교에서 축구 선수였습니다. 자, 그는 또한, 됐지? 자, also가 붙었기 때문에 이제 추가로 뭘 좋아하는지 지금 언급이 되는 거지. 여기서. 자, 그는 또한, 자, sewing someone. 자, so that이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는 결과용법이야. 결과용법. 자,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자, 이때 뒤에 여기에 형용사나 부사가 왔을 때는 so가 되고, 자, 이때 이 so 자리에는 자, such라든지 very라든지 쓸 수 없습니다. 자, 그는 또한 뭐냐면 그 바느질하는 것을 너무나 좋아해서 자, he sewed the numbers. 자, 그는 숫자들을 이제 바느질했다는 거죠. 자, all his friends' soccer uniform. 자, 그의 친구들의 어떤 모든 유니폼에, 축구 유니폼에 자, 숫자들을 바느질했습니다. 자, however, 자, 그러나 자, it was literature. 자, 이건 it that 강조지. It that 강조구문. 여기 중간에 이제 강조할 말을 놓고 뒤에 남아있는 문장을 쓰는 거거든. 자, it that 강조고. 자, 지금 명사를 강조했기 때문에 여기 literature라는 명사를 강조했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지금 불완전하게 들어온 거야.
그래서 지금 love의 목적어인 literature, 자, 이걸 지금 강조한 거지. 그래서 뒷문장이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문학이었는데, 자, that he loves most, 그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이제 문학이었습니다. 자, 초등학교 때, 자, he wrote a lot of poems. 자, 많은 시를 썼지. 자, a lot of 많은이라는 뜻이고. 자, he even, 자, 그는 심지어, 자, 그가 앞에서 이제 많은 시를 썼는데 심지어 뭐뭐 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내용이 지금 연결이 되고 있지. 연결. 자, 그는 심지어 made a literary magazine. 자, 문학 잡지도 만들었지. 자, 그의 사촌인 송몽규와. 자, 중학교 때는 자, he once borrowed poetry book. 자, 그는 시집을 빌렸지. 자, 누구에게? 자, by a famous poet of the time. 자, 그 당시에 유명한 어떤 시인에 의해서 쓴, 자, 그런 어떤 시집을 빌렸다고. 자, borrow는 이제 빌리다고. 빌리다. 자, 이거는 이제 반대 개념, 반대 개념. 반대 개념 빌려주다인데, 빌려주다는 lend가 되지. Lend. 얘는 빌려주다. 자, 다르지? 얘는 빌리다고 얘는 빌려주다야. 저 두 가지 단어 혼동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백석이라는 어떤 유명한 시인에 의해서 쓰여진, 자, 시집을 빌렸다는 거지. 자, 그리고 copied whole book. 자, 손으로 직접 뭐다? 그 책을 이제 베꼈다는 거야. 자, he really wanted to have his own copy. 자, 그는 정말로 자신만의 어떤 복사본을 가지기를 원했는데, 자, of the rare book. 자, 희귀한 책에, 자, 자신만의 어떤 그 복사본을 가지기를 정말로 원했다는 거지. 자, rare, 희귀한 뜻이고. His parents wanted him. 자, want가 이때는 지금 봐봐. Want to라고 했을 때 이때는 삼형식이 되고, 얘가 이제 목적어가 되지. 삼형식. 여기 동사고, 자, 여기처럼 지금 want 목적어 to 이렇게 되면 오형식이라고 보셔야 돼. 오형식. 얘는 오형식. 자, want 목적어 to는 목적어가 뭐뭐 하기를 원한다 이 말이지. 자, 그는 그의 부모님들은 자, 그가 자, to be a doctor, 자, 의사가 되기를 바랬지. 자, 그러나 자, 동주는 자, chose to study literature. 자, 대학교 때 서울에서보다 문학을 공부하는 것을 선택을 했다는 거야. 자, during his college years. 자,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의 명사지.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의 명사. 특정 기간의 명사. 자, who 다음에는 보통 이제 숫자 기간이 오고, 자, how long에 대한 질문, 얼마나 오래됐니? 여기에 대한 질문에 대한 표현이야. 자, 그 다음에, 자, while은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오든지 아니면 ing가 오든지, pp가 오든지, 자, 이런 게 오지.
자, 그래서 대학교 시절 동안에 자, 특정 기간이기 때문에 지금 during이 온 거지. 자, 그 기간 동안에 자, 그는 자, hung out with 어울렸는데 자, other young poet 다른 어떤 젊은 시인들과 어울렸지. 자, other 다음에 복수명사. S 붙었으니까 여기는 another는 안 되겠지? 자, 그리고 시를 썼는데 자, 이때 where이 왔기 때문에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겠지? Where? 그래서 전체 플러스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 근데 뒤에 완전하기 때문에 지금 where이나 in which는 가능한데 여기에 그냥 which가 좀 틀려. 그래서 그 시에서 그는 뭐냐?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지? 자, 뭐에 대한? About his hometown and lost country. 자, 그의 고향과 잃어버린 조국에 대한. 자, 그의 졸업을 기념하기 위해서. 자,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고. 자, he wished to publish 19 of his poems. 자, 그의 그 시들 중에 19편을 출판하기를 바랬습니다. 자, under the title. 자, 어떤 제목으로, 어떤 제목이냐면, 자, 하늘과 바람과 자, 별과 시라는 어떤 제목으로. 자, 그는 자, 직접 이제 손으로 복사본을 만들었지. 자, one was given. 자, 하나가 주어졌는데, 자, 수동이고, 누구에게? 자, 그의 가장 친한 친구. 자, 이때 close는 아, 친한, 가까운 이 말이지. 친한. 가장 친한 친구인 정병욱에게 주어졌고, 또 다른 하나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총 3개잖아. 총 3개인데, 얘가 one이고, 얘가 another이고, 얘가 아, 마지막에 the last one 되는 거야. 얘가 지금 one이고. 1번이라 이렇게. 얘가 one. 여러 개 중에 그 다음 거는 another이래. 얘가 2번. 자, 얘가 나머지 하나인데, 나머지 하나를 나타낼 때는, 자, 보통은 이제 the other이라고 표현하지. 근데 여기서는 지금 the last one 이렇게 표현하지. The last one. 자, 또 다른 거는 누구에게 주어졌냐면 가장 친한 교수님에게. 자, 그리고 마지막 거는 뭐다? 보관이 됐는데 for himself. 그 스스로를 위해서 보관이 됐다는 거죠. 그렇게 필기하시고 그 다음에 자, 그러나 자, 그의 교수님께서 advise against his plan. 자, 그의 계획에 대해서 반대를 하셨지? 반대하는 어떤 충고를 하셨단 말이야. 자, because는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오고 because of 다음에는 자, 구가 오지. because of 다음에는 자, 구. because 다음에는 자, 절. 자, 절이랑 주어 동사가 있는 완전한 문장을 얘기하는 거야. 자, 왜냐면 그가 다음과 같이 생각했는데, 자, Japanese government would not allow the publication. 자, 일본 정부가 그 출판을 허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기에 동사 주어 동사는 저기에 명사들 that 생략이야. 이게 명사들 that 생략.
자, 동주는 자, 그의 충고를 따랐습니다. 자, advice. advice는 명사고 advise는 동사야. 두 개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advice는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advices, s가 붙으면 틀려. 자, 그의 조언을 따랐고 그의 어떤 생각을 포기했습니다. 동주는 decide to, 자, 결심했지. 자, 이때 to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용법. 그래서 그 나라에서보다 좀 더 공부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 자, 그 다음 where 다음에 완전한 문장. which 안 되겠지? 자, 그의 아버지께서 이전에 공부하셨다. 자, 과거보다 이전. 얘가 지금 과거고 아버지가 공부하셨던 건 과거보다 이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 완료를 쓰는 거야. 과거 완료. 여기 그냥 studied 안 됩니다. 자, 그래서 1942년에 자, 동주와 자, 그의 사촌은 자, began to study in Japan. 자, 일본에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So on July 10 the following year, 다음해 7월 10일, 자, 그의 사촌이 was arrested. 자, 체포가 됐지. 자, 수동. 자, 일본 경찰에 의해서. 자, 뭐에 대해서? take part는 가담하다. 가담한 거에 의해서. 참석하다 이 말이지. 자, 어디에? 독립운동에 참가했다는 이유 때문에 자, 체포가 됐다는 거지. 자, 4 days later. 자, 4일 뒤에 자, 동주는 또한 뭐다? 체포됐습니다. 자, also. 자, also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연결이 되겠죠? 자, 똑같은 혐의로 이제 체포가 됐어요. 1945년에 동주와 그의 사촌이 죽었지? In prison, 감옥에서. After harsh treatment by the police. 경찰관의 어떤 가혹한 대우 이후에 자, 그 감옥에서 사망했다는 거지. 자, it was. 자, 이때 강조. 이때 강조. 자, 이번에 a few months later. 자, 이걸 지금 강조하지? 지금 부사를 강조하기 때문에 뒷문장이 지금 완전한 거야. 문장 완전한 문장. 앞에서는 명사를 강조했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었잖아. 얘는 뭐다? 자, 시간 부사를 강조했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이 온 거야. 자, 다음 a few 다음에는 이렇게 복수명사 s 붙어야 돼. 그래서 몇 달 뒤였다 이 말이겠지? 자, 뭐 한 게 한국이 achieve independent. 그래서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이룬 것이 이제 불과 몇 달 후였다는 거지. 자, 1948년에 자, 정병욱은 자, brought Dongju's poem. 자, 동주의 시를 가져갔지. To poet's brother. 자, 시인 동생에게. 자, 그리고 그들은 자, 이 시를 말하네. 자, 그것들은 were finally published. 결국에 뭐다? 그 출판이 됐지. 자, 그 책이 주어졌는데 어떤 타이틀이 이제 자, 지금 주어졌기 때문에 수동이 됐지. 여기에 giving이 되면 안 돼.
그래서 어떤 그 제목이 주어졌냐면 The poet had thought of. 자, 그 시인이 뭐다? 생각했었다. 네? 여기서 단어 조금 구별하셔야 되는 게 즉, poem은 시가 되고 그 다음에 poet는 시인이야. 요 두 개의 단어 구별해야 됩니다. 이제 그래 생각했던 거는 과거보다 이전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 쓴 거고 그래서 아주 아주 오래 전에 뭐다? 그 시인이 생각했었던 자, 그 제목이 주어졌다는 거지. 자, 그 시는 사랑받았지? 자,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자, 그래서 자, they still shine brightly. 자, 그것들이 여전히 뭐다? 밝게 빛나고 있지? 우리 마음에. 뭐처럼? 별처럼. 자, like 다음에 명사를 쓸 수 있는데, 자, alike 다음에 명사 못 씁니다. Alike 못 써. Like 다음에는 명사 가능. 자, 어디에서의 별이냐면 그 가을 밤 하늘에서의 별처럼. 이제.